아, 예, 안녕하세요. 월야 환담에서 실베스테르 역을 맡은 성우 신범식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처음에 우리 PD님께, 연출님, 감독님께 이제 연락을 받고 월야 환담이라는 작품이고 실베스테르라는 역할인데 이제 신부고 퇴마사다. 이렇게 직업만 들었을 때는 되게 오랜만에 이런 뭐랄까 판타지의 그러니까 퇴마사 이런 액션, 그리고 이제 신부라고 하면은 왠지 뭔가 무게감이 있고 복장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살짝 이렇게 어두운 듯한 느낌의 이미지가 있다 보니까 그런 캐릭터를 맡는 게 굉장히 오랜만이라서 너무 반가웠고 너무 재밌을 것 같아서 굉장히 큰 기대를 안고 검색을 해봤죠. 아니나 다를까 너무너무 딱 보자마자 이거다. 이번에 진짜 이번에 오랜만에 내가 이를 갈아서 좀 작품에 임해야겠다. 아니, 물론 많은 다 이렇게 열심히 하지만 특히 좀 많이 큰 기대를 안고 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아, 예. 실베스테르의 첫인상. 우선 이렇게 이름만 딱 들었을 때는 제 헐리우드 영화 배우 중에 실베스타 스탤론이 <laughs> 검색을 해봤는데 되게 은발에 굉장히 이목구비도 멋있고 너무 잘생기고 멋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더군다나 이제 외국인이잖아요. 그래서 아, 이 친구 되게 은발에 잘생기고 거기다 신부의 퇴마사. 처음에는 그래서 저는 이 친구가 이제 되게 뭐랄까 되게 냉혈한? 약간 그런 캐릭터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물론 이제 성격 자체는 되게 차분하고 냉정하지만 그러면서도 또 뭐랄까 그냥 이런 냉온남이라고 해야 되나? 아, 츤데레? 아, 츤데레라고 하죠. 네, 그런 매력이 있어가지고 되게 좋았어요. 네네, 재밌었습니다. 아마 좀 많이 이 팬분들이라면은 아실 것 같은데 검색하자마자 바로 나오는 이 문장이 있었어요. 대사. 저도 아니나 다를까 대본을 받아보고 이 말이 되게 인상 깊었었는데 미친 달의 세계에 온 것을 환영한다 라는 대사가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네, 멋있었어요. 막 이런 카메라 앞에서 하면 좀 쑥스러운데 <laughs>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미친 달에 온 <laughs> 죄송합니다. 아, 이게 저 앞에서 하는 거랑 예, 이런 데서 이렇게 딱 이렇게 하는 거랑 좀 이렇게 익숙하지가 않아서 미친 달의 세계에 온 것을 환영한다. 뭐 이렇게 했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아, 근데 그 본 작품에서는 좀 더 집중해서 했으니까. <laughs> 네네네. 세거나 이렇게 좀 아직까지는 너가 이제 퇴마사가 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많이 좀 이렇게 다혈질인 것 같은데 성격도 급하고 날 보면 알겠지만 난 항상 이렇게 냉정함을 유지하잖니. 이렇게 흡혈귀를 상대할 때는 항상 차분함, 여유, 이 냉정함을 유지해야 돼. 이렇게 다혈질처럼 그렇게 악 하는 순간 너도 겪어봐서 알잖아. 이게 순식간에 이제 뼈와 살이 아유 큰일 난다, 세건아. 알았지? 좀 흥분을 가라앉히고 항상 여유 있게 냉정한 자세를 유지하길 바란다. 화이팅! 아, 흡혈귀 사냥꾼이요. 흡혈귀 사냥꾼이 멋있기도 하고요. 이런 다크 판타지 이런 흡혈 장르를 보면은, 흡혈귀 이런 장르를 보면은 사냥꾼들이 더 세더라고요. <laughs> 항상 보면은. 그리고 흡혈귀를 사냥할 정도면은 이미 탈인간, 인간을 넘어선 그 능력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흡혈귀 사냥꾼 훨씬 더 멋있습니다. 월야환담 굉장히 인기 많고 팬분들도 많은 작품으로 알고 있습니다. 원작에 훼손가지 않게 원작 소설을 좋아하시는 팬분들에게 오디오 드라마도 같이 훨씬 더 곁들여서 들을 수 있을 정도로 더 재미있고 풍성하게 만들 수 있도록 여기 지금 스태프진들, 성우 모두 다 같이 노력을 했으니까 재미있을 겁니다. 분명히 재미있을 거고요. 물론 원작만큼은 아닐 수 있을지 모르겠으나 거기에 버금가는, 그래도 결코 이제 팬분들을 실망시키지 않을 정도로 퀄리티를 충분히 만들고 이끌어낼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니까 관심 있게 봐주시고 많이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작품이 더 잘 돼서 채월야뿐만이 아니라 청월야, 광월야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팬분들의 많은 <laughs> 사랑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월야환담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저 성우 신범식 한세건 역을 맡은 우리 성우 심규혁, 우리 심규혁 성우가 진짜 열혈을 많이 펼쳤으니까 많이 많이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월야환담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성우 이규창입니다. 처음에 연락을 받았을 때 무슨 역인지는 모르고 월야환담이란 드라마를 하게 됐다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웹툰도 나와서 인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원작 자체도 팬분들이 되게 탄탄하신 것 같고 팬층이. 그래서 이런 작품에 함께 할 수 있는 게 너무 영광인데 그 중에서도 매력적인 빌런? 사역을 맡게 돼서 너무 뚜렷한 악역이어서 좋았던 것 같고 요즘은 빌런들이 좀 각광받는 시대잖아요, 예전보다. 그래서 저는 빌런 역을 맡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고 쉽게 해볼 수 없는 역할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점도 많았지만 좀 즐기면서 해보려고 좀 노력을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욕하면 안 되잖아요. <laughs> 욕을 하긴 싫지만 좀 미친놈? 좀 싸패 기질도 좀 있고 근데 또 능글능글해요. 그래서 연출해주신 선배님한테 처음 들었을 때는 뭐 영화 조커 아니면 우리 느와르 영화 중에 신세계라고 있잖아요. 거기서 그 박성웅 씨가 했던 역할 같은 느낌을 좀 받았어요. 좀 댄디하면서 무서울 땐 되게 무서운데 또 능글능글하거든요. 그 이중구라는 역할이. 그런 역할도 좀 생각이 났었고 사이코패스인데 또 부하들한테는 또 따뜻한 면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다 설명을 다 해주고 그래서 첫인상은 좀 젠틀한 미친놈 같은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저는 그 대사, 야 이건 불법이잖아 이러는 게 온갖 불법은 다 저지르고 다니면서 <laughs> 나름 유머 코드가 있지 않았나? 예, 별거 아닌 거 가지고 이게 불법이잖아 하면서 막 젠장 이거 불법이잖아 이러는데 아니 지는 온갖 짓을 다 하고 <laughs> 살면서 그 나름 블랙 코미디가 아니었나 해서 전 그 장면이 좀 기억에 남습니다. 대사가 젠장 불법이잖아 밖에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완전히 당했네? 지금 같은 경우는 당했다 안 당했다가 아니라 살아있는 걸 다행으로 여겨야 할 테지. 만약 팬텀이 우리를 죽이기로 마음먹었다면 죄다 시체가 되었을 테니까. 아, 정말이지. 등신같이 당했군. 뭐 이런 느낌으로 해봤습니다. 마지막 제가 했던 씬인데. 근데 같은 흡혈귀 사냥꾼 <laughs> 업자끼리 혼자 그렇게 정의롭게 살면 사역이가 뭐가 되니 이러면서 <laughs> 같이 즐기면서 살자고. 왜 이렇게 뻣뻣하게 그렇게 사냔 말이지. Enjoy. <laughs> 같이 흡혈귀도 사냥하면서 응? 좀 즐기면서 살아야지. 그렇게 살면 병 걸려. 스트레스 받아. 사역이한테 뭐 다 배울 건 없지만 릴렉스하는 면은 좀 배워도 되지 않을까. 너무 꼿꼿하면 꺾이니까 오히려. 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이제 뭐 몽타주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히어로를 맡을 일이 잘 없어요. 거의 악역입니다. 고르자면 그래도 전 빌런을 잘 소화해서 정의로운 히어로도 물론 매력이 있지만 저는 빌런 역할을 좀 잘 소화해서 오래오래 사랑받는 그런 연기자, 그런 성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틈새 시장이죠. <laughs> 틈새. 예, 월야환담이라는 큰 작품, 되게 세계관도 매력적이고 흡혈귀 사냥하는 그런 흔치 않은 내용? 뭐 영화에서도 많이 보지 못한 것 같아요. 근데 각자 뭐 말씀드렸지만 빌런은 빌런의 매력이 있고 정의로운 뭐 한세건 같은 사람들은 또 그런 매력들이 다 뭐 주저연 가리지 않고 다 매력적이더라고요. 하다못해 뭐 부하, 단역들만 해도 재밌는 캐릭터들이 많아서 여러분들이 재밌게 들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초호화 <laughs> 캐스팅이니까 많은 사랑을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연출해주시는 우리 선배님께서 굉장한 또 연출가, 최고의 연출가, 거의 뭐 스티븐 스필버그, 제가 옛날 사람이라 죄송합니다. 앙상블이 절묘하게 어우러져서 좋은 작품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월야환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저 이규창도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이 워낙 또 굉장히 오래되고 또 유명한 작품인 월야환담에서 김성희 역할을 이제 캐스팅 됐을 때 <laughs> 너무 좋았죠. 너무 좋았고요. 아무래도 여자 캐릭터가 이렇게 많이 나오지는 않는데 그중에서 좀 더 비중이 있어서 더 욕심이 났었고, 그리고 너무 예쁘고 멋있고 듬직하고 <laughs> 좋은 거 다 가졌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혼신의 연기로 보여드리려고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잠깐만, 이게 무슨 말이야. <laughs> 네, 너무 좋았습니다. 네. 예쁘고, 근데 너무 예쁘기만 하면 안 될 것 같고, 또 근데 또 멋있고, 또 너무 멋있기만 하면 안 될 것 같고, 예, 이런 첫인상이었어서, 어떻게 하면 이 멋있고 듬직하고 또 예쁘고 다정하고 이거를 다 살릴 수 있을까 고민이 되는 캐릭터였고, 네, 그렇습니다. 꼬시려고 한 말이라면 너무 진부한데? 네, 이런 <laughs> 대사 있는데요. 뭐야, 세권이랑 뭐가 있나? <laughs> 이런 대사가 어? 갑자기? <laughs> 기억에 남습니다. 실비야. <laughs> 이렇게 너의 애칭을 실비라고 부르는 게 유일한 캐릭터인데, 그런 나인데 좀 좋아해 줄래? <laughs> 네. 굉장히 그렇게 부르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싫어. <laughs> 거절을 거절한다. <laughs> 네, 저는 평범한 <laughs> 카페 사장님 하겠습니다. 너무 피곤해요. <laughs> 네, 저는 평범한 삶을 선택하겠습니다. <laughs> 네, 월야환담. 이렇게 좋은 작품에서 또 인사를 드리게 돼서 너무너무 반갑고요. 또 기쁩니다. 앞으로 또 많이 기대를 해주시고 재밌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성우 선후배분들께서 정말 혼신의 피를 토해가면서 녹음을 했거든요. 네, 정말 재밌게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월야환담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아직 이제 뒤에 스토리가 남아있는 상태로 엔딩을 해야 하는 것도 있고, 그 작품의 설정상 VT가 가장 높은 <laughs> 사실은 최종 보스, 이거 얘기해도 되는 거죠? <laughs> 최종 보스인 건데 거기에 맞는, 보통은 이제 그러면 이제 굉장한 아우라를 가지고 있고 스킬도 좋고 그런 캐릭터인데, 사실 정현은 그런 캐릭터인 것에 비해서 지금 현재까지 제작되고 있는 이 부분까지는 사실은 뱀파이어라기보다는 인간성이 조금 더 도드라져 있는, 인간에 좀 더 가까운 그런 캐릭터에서 어느 정도까지 이거를 표현을 해야 할까를 사실 고민을 되게 많이 했는데 그래서 조금 더 매력적으로 접근할 수 있었던 캐릭터인 것 같고요. 사실 개인적으로 그래서 그 뒷부분의 스토리의 정야를 굉장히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궁금하시면 많이 많이 들어주시면 후속 작품이 계속 제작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아, 정화의 첫인상. 사실 첫인상은 조금 부담스러웠어요. 제 머릿속으로 그려지는 이미지의 정야는 굉장히 퓨어한 존재 같은 이미지였어요. 굉장히 순수하고 때묻지 않은, 사실 그런 캐릭터를 표현하는 게 너무 어려워서 그래서 처음에는 사실 조금 부담스럽게 다가왔던 게 있었는데 이제 계속 대본을 보다 보니까 그 누구보다 애정이 가는 캐릭터더라고요. 네. 스포 괜찮아요?
네네.
<laughs> 아, 중간에 이제 창현이한테 피를 나눠주고 창현이가 내 피를 가져가고 있는 동안에 미친 달의 세계에 온 걸 환영해요라고 하는 그 대사가 사실 너무 되게 처연하게 보였거든요. 어쩔 수 없이 내 피를 나눠줌으로써 나를 아껴주는 이 사람을 뱀파이어로 만들어주는데 사실은 이게 이 사람을 위한 행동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 대사가 너무 처연한데 너무 좀 가슴에 콱 와닿는 그런 대사였어요. 네. 아, 아직 사실은 <laughs> 그 부분 녹음이 아직 진행이 안 돼서 미친 달의 세계에 온 걸 환영해요. 녹음할 때 좀 더 잘해보겠습니다. <laughs> 아, 미안해요. 그리고 고마워요. <laughs> 네, 여기까지입니다. 흡혈귀 사냥꾼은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제가 요즘 체력적으로 굉장히 많이 힘든 상태라 과몰입을 하게 되는데 흡혈귀 사냥꾼은 너무 힘들 것 같고 저는 우아하게 살아가는 귀족 집마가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 하루 종일 영혼을 갈아넣으면서 다들 땀을 뻘뻘 흘리면서 열심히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저희가 쏟아부은 만큼 여러분들 재밌게 들어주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작품도 만들어질 수 있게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 감사합니다.